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clears throat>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떤 부자가 집사를 두었는데 이 집사가 자기의 재산을 낭비한다는 말을 듣고 그를 불러 말하였다. 자네 소문이 들리는데 무슨 소린가? 집사 일을 청산하게. 자네는 더 이상 집사 노릇을 할 수 없네. 그러자 집사는 속으로 말하였다. 주인이 내게서 집사 자리를 빼앗으려고 하니 어떻게 하지? 땅을 파자니 힘에 부치고 빌어먹자니 창피한 노릇이다. 옳지, 이렇게 하자. 내가 집사 자리에서 밀려나면 사람들이 나를 저희 집으로 맞아들이게 해야지. 그래서 그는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을 하나씩 불러 첫 사람에게 물었다. 내 주인에게 얼마를 빚졌소? 그가 기름 100항아리요 하자 집사가 그에게 당신의 빚 문서를 받으시오. 그리고 얼른 앉아 50이라고 적으시오 하고 말하였다. 이어서 다른 사람에게 당신은 얼마나 빚졌소? 하고 물었다. 그가 밀 100섬이요 하자 집사가 그에게 당신의 빚 문서를 받아 80이라고 적으시오 하고 말하였다. 주인은 그 불의한 집사를 칭찬하였다. 그가 영리하게 대처하였기 때문이다. 사실 이 세상의 자녀들이 저희끼리 거래하는 데에는 빛의 자녀들보다 영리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날씨가 많이 춥네요. 네, 이제 곧 얼음도 얼겠습니다. 네, 이맘때면 항상 짐을 쌌는데, 네, 항상 1년마다 이사를 다녔었는데 올해는 안 가도 되겠죠? 좀 이상합니다. <laughs> 아무튼 오늘의 이야기를 들으면 많은 분들이 잘 이해가 안 된다. 어떻게 불의함을 칭찬할 수 있느냐? 이게 도대체 뭐냐? 라는 의문을 갖습니다.
못마땅한 거죠. 집사가 되게 약삭빠르고, 그죠? 교활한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좀 당한 기억도 좀 나고. <laughs> 근데 또 주인은 그걸 또 칭찬해. 아, 이 주인도 못마땅하고, 약간 이렇게 복음에서 내게 필요한 묵상을 끌어올리지 못하는 경우들이 생기는데요. 오늘 복음에서 중요한 것은 집사의 영리함입니다. 그렇죠? 여러분은 영적으로 영리해요, 우둔해요? <laughs> 왜 대답이 없어? <laughs> 영리한지 우둔한지 잘 봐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대단히 영리한데 과연 우리는 영적으로 영리한가 봐야 됩니다. 세상의 자녀들은 대단히 영리합니다. 여러분 자녀들 대단히 영리하죠? 그죠? 아주 영리하게 입속 촥촥 챙기고, 에? 세상 일에는 얼마나 그렇게 영리한지 모릅니다. 위기가 있으면 약삭빠르게 빠져나가고, 절대로 손해 봐요, 안 봐요? 안 봐요. 에, 엄마한테도 손해 안 봅니다. 그죠? 저희들끼리 은밀한 거래를 해서라도 위기를 빠져나가고, 거짓말을 해서라도 기회를 만들어냅니다. 그죠? 절대 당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죠? 그러면 빛의 자녀는 어떤가? 빛의 자녀는 어떤가를 봐야 됩니다. 여러분, 위기가 오면 어떻게 합니까? 영적인 위기가 오면 약삭빠르게 움직입니까? 아니면 실망하고 어둠 속에 사로잡혀서 어쩔 줄 몰라 하며 주저앉습니까? 잘 보셔야 돼요. 이상해요. 그렇죠? 여러분도 다른 일은 막 영리하게 잘하는데 이상하게 영적인 부분에서만은 영리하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예수님이 기다려주시고 말씀하시고 기회 주시고 힌트를 주셔도 못 알아듣고 주저앉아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상의 자녀들은 주인에게 결코 대들지 않습니다. 손해볼 짓은 하지 않아요. 그렇죠? 주인에게 왜 나한테 그래요? 막 이렇게 얘기했다가는 어떻게 돼요? 어떻게 될 게 뻔해요? 지금 당장 그만둬라. 이렇게 될 게 뻔하기 때문에 주인에게 대들지 않아요. 어떻게든 마음을 사로잡아서, 그죠? 자기 자리를 유지할 것을 찾아냅니다. 근데 그리스도인들, 빛의 자녀들은 주인에게 대들어요. 이상해요. 주인에게 대들고 따지고 그런 어리석음을 범합니다. 죄 지어놓고, 아, 이러니까 어쩔 수 없이 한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아니요, 잘못했습니다. 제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이렇게 빨리 바로잡아야 되는데 죄를 정당화하고, 제가 그래서 쟤 때문에 그랬다고요. 죄에 대한 정당화와 남 탓이라는 함정에 빠져서 그냥 자리를 빼앗기고 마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다 잃어버리고 어떻게 해요? 원망만 합니다. 어휴, 하느님 너무해. 그리고 이웃에게 대한 원망도 합니다. 쟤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어. 원망, 미움, 우울, 분노. 그래서 엉뚱한 일을 벌입니다. 어떻게든 자리를 유지하고 주인과의 관계를 회복해서 다시 행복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나 안 해. 그러고 봉사도 그만둬, 기도도 안 해, 나 이제 미사도 안 나가. 이런 엉뚱한 결론을 내려버리는 거죠. 얼마나 영리하지 못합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왜 주인과의 관계를 잃어버려요? 사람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교회를 떠나서 비참한 생활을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어리석은 거죠. 모든 그리스도인은 세속적인 성공이 아니라 영적인 성공을 거둬야 됩니다.
영원한 친구를 만들고, 친구 만들라 그러잖아요. 영원한 친구, 영원한 친구 만들고 영원한 생명을 보장받는 주인과의 친밀한 관계를 회복해야 됩니다. 예수님은요, 우리에게도 똑같이 하세요. 우리 잘못해요, 그죠? 근데 기회 줘요, 안 줘요? 주십니다. 우리가 악을 저지르면 악을 치유할 기회를 충분히 주십니다. 기도와 희생, 자선, 단식으로 보속하면서 우리의 삶을 회복할 기회를 주십니다. 우린 영리해야 됩니다. 복음에 비춰서 설명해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자신을 위해서만 썼어요. 낭비했던 겁니다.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쓰고 자신의 편안함을 위해서만 썼습니다. 은사 받아놓고, 은총 받아놓고 재물의 축복 받아놓고 자기를 위해서만 썼어요. 근데 이제 어떻게 해요? 빚을 갚아줍니다. 사랑 없는 사람들을 대신해서 사랑의 빚을 갚아주고 죄를 지은 사람들을 대신해서 희생도 하면서 주님께 보속을 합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천국에 갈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걸 다 하기 시작합니다. 주님을 위로해드리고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서 그동안 모았던 불의한 재산들을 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집사는 자신을 위해 기도해줄 든든한 친구가 생깁니다. 그리고 자신을 위해 희생해줄 친구가 생깁니다. 그런 친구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죄를 대신해서 여러분 대신에 희생하고 보속해줄 친구가 있냐고요? 없으면 헛산 겁니다. 난 내 친구를 위해서 내 친구의 죄를 대신 보속해 주겠어. 믿어주고 기도해주고 희생해주는 친구를 얻으란 말입니다. 말하자면 여러분, 천국의 친구 어떻게 만들 수 있습니까? 전대사.
전대사를 통해 여러분 천국의 친구 만들 수 있습니다. 자선, 천국을 향한 동반자 만들 수 있습니다. 천국을 보증해줄 친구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희생하는 것으로 수많은 연옥 영혼들에게 천국을 선물하고 죄인들에게 회개와 주님을 선물한다면 우리는 든든한 친구가 생기겠죠. 그리고 여러분은 서로 든든한 친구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서로를 위해 얼마나 우리가 소중한 존재인지를 알아야 되겠죠. 아무튼 이 집사는 세속적인 성공을 위해 살았지만 이제는 변했죠. 영적인 성공을 살아갑니다. 여러분도 하실 수 있겠죠? 네, 얼굴이 대단히 심각합니다, 오늘. 무슨 일이죠? 네, 요즘 왜 이렇게 심각해요? 그리고 이제 바오로 사도의 로마서 말씀은 이제 어떻게 보면 뭐랄까요? 바오로 사도가 좀 세지 않습니까? 세게 말하잖아요. 그래서 달래주는 겁니다. 나의 형제 여러분, 나는 여러분 자신도 선의로 가득하고, 여러분 얘기해요. 여러분 선의가 가득합니다. 없으면 여기 있지도 않아요. 그렇죠? 여러분 선의가 가득합니다. 온갖 지식으로 충만합니다. 여러분 배울 만큼 배웠어요. 그렇죠? 모자란 거 있습니까? 또 심각해졌네. <laughs> 여러분 선의가 가득해요. 네, 그리고 지식으로 충만하고, 그래서 서로 타이를 능력이 있습니다. 있어요, 없어요? <laughs> 있어요. 여러분 충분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어떻게 보면 대담하게 자꾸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바오로 사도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은총에 힘입어 여러분의 기억을 새롭게 하려고. 어떤 부분에서는 상당히 대담하게 썼습니다. 말하자면 뒤에 이런 얘기가 숨어져 있는 거예요. 대담하게 썼어요. 그러니까 제발 상처받지 말고 마음의 문 닫지 마세요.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근데 제가 좀 세게 했다고 상처받았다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어떤 사람은 신부님 회개하세요. 왜 자꾸 그런 얘기만 해요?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제가 그렇다고 언제 믿음, 희망, 사랑에 대한 얘기 안 했습니까? 그죠? 대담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기억을 되살리고 영리하게 승리할 수 있는 충분한 역량이 있는데 주저앉지 말라고. 제발 변해서 빛을 내라고. 그렇죠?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뒤에 이어지는 내용은 사제직의 아름다움에 대한 고백이에요. 사제는요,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복음이에요. 복음을 전해야 되고, 오늘 레오 교황님이 했던 것처럼 행정도 해야 되고 복음도 전해야 되고, 이단이 있으면 단죄도 해야 되고, 신자들에게 도움이 되고 있는 것은 찾아서 계속 알려줘야 되고, 할 게 굉장히 많습니다. 신자들이 성령으로 거룩하게 되도록 힘써야 되고, 신자들 사이에서 믿음의 순종이 사라지지 않도록 다그쳐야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무관심과 모독이 퍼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귀가 아프도록 가르치고 가르친 것을 실천하고 기도하고 은총에 힘입어 이야기해야 됩니다. 요즘 더 체험하는 건 이건 인간의 지혜와 힘으로 되는 게 아니구나 입니다. 그래서 자꾸 돌아봅니다. 나는 하느님의 지혜와 힘에 의탁해서 말하고 있는가? 나는 겸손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저를 위해 기도해달라는 초대이기도 하고 여러분에게도 그런 사명이 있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지혜와 능력으로 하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죠? 뭐 되는 거 있어요? 인간의 능력과 지혜는 정말 보잘것없습니다. 아무리 잘하려고 해도 안 됩니다. 아무리 화해시키려고 하고 아무리 평화를 가져오고 해도 인간의 노력은 보잘것없습니다. 인간의 무능력이 이미 세상에 다 밝혀졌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우리는 자꾸 인간의 능력에 희망을 걸어요. 아니요. 하느님께 희망을 걸어야죠. 그렇죠?
하느님에 대해서 알아갈수록 인간의 지혜가 얼마나 무력하고 얼마나 부족한지를 점점 더 알게 됩니다. 네. 얼마나 함정이 많은지도 알게 돼요. 아무튼 하느님의 지혜. 여러분 지혜문학 좀 많이 읽으세요, 여러분. 지혜문학도 읽고 바오로사도 베드로사도 그 수많은 것에서 여러분의 삶의 지혜를 얻으세요. 그렇게 삶을 회복하고 주님은 나의 구원자시다라고 고백하면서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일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게 여러분의 행복이고 여러분의 사명이에요. 아시죠? 영리하시기 바랍니다. 속지 마세요. 특히 그 심리학의 어둠에 빠지지 마세요. 네. 점점 알면 알수록 함정이 많다는 걸 알게 됩니다. 네. 자신의 상처 속에 매몰되지 마시고 지금 빛을 주시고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께로 향하시기 바랍니다. 아멘.